이거 배진이 동네가. 그래. 배진이 동네가. 목배진이 친구들. 김배진이. 와, 좋됐다. 씨. 아무튼. 야, 말소리.
짜잔, 김치. 형, 김치. 김치.
아, 김치.
<laughs>
아우.
자, 그래서 이제 저 찍었거든요.
예, 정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예.
여기 어딥니까? 끙끙아, 어서온나. 여기 대운산이다, 끙끙아. 어서와, 우리 끙끙아, 어서와.
끙끙아, 어서와.
치마 없지. 형님, 먼저 자, 퍼드릴게요, 형님. 형님? 나도. 아, 뜨거, 씨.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국물 흘린다! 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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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국물 세노. 아, 뜨거! 5개입니다. 와, 손 다 될 뻔했다. 국물 새로 빠지는 기야. 잘 먹겠습니다, 형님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형님들.
자연과 함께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끙끙아, 졸업할 뻔했다. 한인이 반갑습니다. 5개면 되지. 야, 맛없다. 야, 맛없다. 물이 한가해. <laughs> 무슨 맛이야, 이거.
아.
졸이고 있다. 이게 물을 처음에 너무 많이 넣으니까. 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센 물을 틀어놨어요. 물 너무 많아요, 진짜. 그게 아니고 옆에 계곡 있으니까 버리기 늦었어. 그래가 물 오염될까봐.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구름비님 반갑습니다.
아, 맛있다.
그래도 계곡물 오염되니까. 와.
형님 물을 너무 많이 넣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맛있다. 맛있다.
다이어트 생각해야죠. 그래 한 정도 생각은 좀 접니다. 당연하죠. 양파는 제가 모르고 못 가져왔어요, 집에서.
아, 이거는 역시 짜파게티지. 근데 좀 작다.
<laughs>
<laughs> 모자란 것 같은데?
고기 먹으면 되죠, 형님. 바로 엄청 부네.
이제 꺼도 되겠는데?
DNF님 반갑습니다. 김치. 자, 추천 절차 좀 부탁드려요. 추천 절차. 다기님 반갑습니다. 아, 물 조절 너무 아깝다, 진짜.
아, 맛있네.
잠시만요.
맛있다. 응.
두더지야, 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샤비 형 맛있어요?
아, 맛있다. 와. 역시 짜파게티지.
근데 물 조절 실패. 밥 없습니다.
야, 계란 3개, 와. <coughs> 인정입니다, 형님.
짜파게티 없어요. 다 먹었어요. <laughs>
예리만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이거 맞아 먹고 다 먹어라.
<coughs> 아, 드십시오.
없다. 짜파게티 없어요, 형님들. 다 먹었어요.
41살 36입니다.
와, 스팸 맛있네, 스팸. 그래.
뭔가 좀 육류가 있어야 돼. 이 형님,
스팸 넣으니까 맛있다. 설거야.
썩어지 집에 가서 해야죠, 형님. 여기서 못합니다.
설거지 집에 가가지고.
예, 저희 집에 주차장에 수도가 있거든요. 졸 안 하십니다. 사비 형, 저는 왜 안 데리고 가요?
설거야, 데리고 갈게. <laughs> 우리가 넘어가야지. 아, 존나 맛있네, 근데.
둘이 같이 사냐고요? 아니, 따로 삽니다, 형님. 예, 울산 밥샵이라고 방송하세요. 입수 안 합니다, 형님. 그거 알죠? 바닷물보다 계곡물이 더 추운 거.
아무도 없어.
그거 드시죠, 형님.
응. 물어, 니 물어.
저걸 믿나?
물어.
저걸 믿어요? 어?
물어.
<clears throat> 동서가 너희 집에서 밥샵 형님 더 멀다. 아, 진짜입니까, 형님? 저도 한 30분 걸립니다. <laughs> 예. <laughs> 같은 울산인데, 부산이 더 가까워.
우리 집에서는, 저 밥시, 아, 그럴 거지, 가깝지.
예.
너희 집이 훨씬 멀지. 너희 집이 20km 더 가야 된다. 예.
아, 더 주십시오.
다 먹다. 예. 먹을 게 없는데. <laughs>
저기 무리로 예, 다도 됩니다. 햄 좀 주십시오, 형님. 찌끄러기밖에 안 남았어. 아, 진짜, 여기에.
이거 밥 넣어가지고, 찬밥 넣어가.
예. 인정.
아, 진짜 국물 아깝다.
주십시오, 형님. 야, 살아있네!
와.
헐크 방송 안 하나? 야, 저 알림 안 해놨나? 행동안 뜨잖아.
그래.
하루에 한 번씩 하던데. 헐크 잡아 자라.
<laughs>
잡아 자라는 무슨 말입니까, 형님? 만수리 형님, 우리 사랑하는 형님. 잡아 자라는 무슨 말입니까, 형님? <laughs>
만수 어제 오시지. 아. 잘 먹었습니다.
만수리 형님.